믿음이 좋은, 믿음이 좋다라는 것은 무엇을 보고 믿음이 좋다 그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모든 사람을 가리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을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는 무엇으로 판단합니까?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이렇게 판단합니다. 큰 건물이 있고 많은 수가 모여서 좋은 교회가 아니고, 그리고 건물이 없고 수가 적다고 나쁜 교회는 분명히 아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분명히 좋은 교회요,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정말 한치의 오차 없이 그 프로그램을 기계처럼 잘 돌린다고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이제 좀 충격적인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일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일까요? 분명히 성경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랑하지 못할 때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떳떳하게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가정에서나 혹은 직장에서 싸움을 하고 체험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고서는 내가 떳떳하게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부부싸움을 하고 이 자리에 와서 설교하면 저희 집사람이 뒤에서 저 이선자 그렇게 분명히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직장에서 또 이웃집 사람과 다투고 난 뒤에 교회 가는 모습 보여줄 때 얼마나 그분들에게 여러분 쑥스럽겠습니까? 옆집과 된통 크게 싸움을 하고 그 다음날 주일날 성경 찬송을 끼고 교회 갈 때 그 옆집 분이 그분을 보았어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 가서 그분이 제대로 예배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왜 우리의 행동이 이렇게 변할까요? 싸우고 서로 용서하지 못하면, 서로 사랑하지 못하면 예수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사랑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사랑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분이 다른 모든 것을 다 잘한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것이 아닐 수가 있어요.
제가 신학교 일 학년 때 방학이 되어서 시골교회에 봉사하기 위해서 갔어요. 한 달 동안 봉사하면서 마침 그 주간에 집사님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저도 발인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예배를 다 드리고 이제 관을 메고 집에서 나갈 찰나에 아주 큰 사단이 벌어졌어요. 그때 당시에는 거의 집에서 장례를 치루었어요. 이게 관이 안방에 있다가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머리가 먼저 나가냐 다리가 먼저 나가냐, 그것 때문에 크게 다툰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 시골 교회에서 가장 믿음이 좋다는 권사님 한 분이 거기에 개입된 거예요. 권사님은 머리가 먼저 나가야지, 무슨 말이냐. 근데 그 집사님의 친척 되시는 안 믿는 분은 무슨 말이냐, 문지방 나갈 때 다리가 먼저 나가지 머리가 나가냐, 그러면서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된통 싸우는 것을 제가 본 거예요. 믿기지 않죠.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 거기에서 나온 거예요. 그 권사님은 시골교회 창립 멤버였습니다. 교회 종치는 것을 천직으로 알고 처음 교회 세울 때부터 시작해서 그분 돌아가실 때까지 그분이 새벽 예배, 주일 대예배, 저녁 예배, 수요 예배 다 종을 쳤어요. 그때는 여러분 종 한 번 친 것이 아니에요. 열한 시 예배다 그러면 삼십 분 전에 예비종을 한 번 쳐요. 그리고 열한 시 시작종을 칩니다. 새벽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교회를 사랑한 분이에요. 헌금도 얼마나 잘 내는지 몰라요. 십일조를 분명하게 드립니다. 주일헌금은 기본이고 감사헌금을 매주마다 드릴 정도예요. 근데 그분이 천국 환송 예배 때 머리가 먼저 나가야 된다면서 얼마나 그 불신자인 사람과 크게 다투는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그 자리에 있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천국 환송 예배가 싸움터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 집사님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있는데 그 시신을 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이분을 믿음이 제일 좋다고 말합니까? 누가 이분이 교회에서 가장 믿음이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분은 자기 논에 물을 대면서도 많은 분들하고 너무 심한 다툼이 있었어요. 근데 교회에서는 믿음이 좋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의 생활에 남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사랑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사랑이 없는 교회는 더 이상 교회의 가치가 없어요. 이 복음 증거하는 것과 사랑은 정말 한 수레바퀴의 양쪽에 바퀴와 똑같아요.
수레 한 바퀴, 한쪽에 바퀴만 빠져도 그 수레는 조금도 갈 수가 없어요. 교회가 복음 증거하는 것과 사랑이 없는 교회는 더 이상 교회로서 존재 가치가 없다는 것이지요. 교회의 특징도 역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사랑이고 교회의 특징이 여러분 사랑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기도할 때도 교회 봉사할 때도 언제나 한 가지 자신에게 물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내가 지금 사랑으로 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랑으로 하고 있는가? 너 박수현 목사는 지금 사랑으로 설교하느냐? 이걸 물어보고 설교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힘이 들어요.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일을 하면서도 너무너무 짜증스럽고 힘듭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면 몸은 정말 힘들어도 마음은 얼마나 기쁜지 모르지요. 이번에 어떤 장로님이 그랬어요. 남의 입에 밥 먹여주는 일이 정말 힘드는 일이다. 남의 입에 밥 먹여주는 것이 너무너무 힘드는 일이다. 그렇게 힘든 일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분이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힘든 일을 기쁘게 하는 것이지요. 주일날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이 많은 성도들 입에 밥 먹여주는 것 정말 힘든 일이지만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또 하게 되는 거예요. 아마 이렇게 봉사하는 분들이 봉사하지 못하면 정말 속이 막 터져서 못 살, 못 살 거예요. 사랑하니까 하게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과 거의 비슷한 설교를 제가 이미 요한복음 십삼 장을 강의할 때 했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여러분 또 하셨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사 장에서 성령님에 관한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제 가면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또 다른 보혜사, 항상 내 곁에서 나를 도우시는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러면서 십사 장 전체를 성령님에 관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십오 장에서 포도나무와 열매, 아니 포도나무와 가지와 열매 이 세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설교 드렸죠. 포도나무와 가지와 열매, 이것은 다 생명의 관계예요. 성령님과 우리가 생명의 관계이듯이 이 포도나무와 가지는 생명의 관계예요. 이 가지는 나무에 의해서 모든 것을 다 공급받아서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분명히 이 열매 끝나고 바로 이 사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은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이 제일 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기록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분명히 말씀하셨죠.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어요. 어떤 아들이 정말 할 수 없는 친동생을 성폭행을 해버린 거예요. 집안에서 아들이 자기 친여동생을 성폭행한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 어머니가 딸을 감싸 안으면서 울면서 딸에게 이렇게 말해요. 사랑하는 딸아, 이 벌은 엄마가 다 받을게. 이 벌은 엄마가 다 받을게. 엄마가 오빠 교육을 잘못 시켜서 이런 일이 있으니까 한 번만 용서하자, 한 번만 용서하자. 그리고 딸에게 비는 거예요. 여러분, 어찌 이런 용서가 있을 수 있지요? 가족이니까 이런 용서가 있을 수 있어요. 가족이니까 이런 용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딸을 성폭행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자식이었다면 여러분, 이런 용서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이 엄마가 정말 이렇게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딸 부여잡고 그 못된 놈이지만 그래도 용서하자, 용서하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불가능하겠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셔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원수까지 사랑하라. 딸을 성폭행한 그 사람이 원수 아니겠어요? 내 재산을 몰래 갈취한 사람이 원수 아니겠습니까? 나를 종상모략해서 어떤 자리에서 밀쳐내버린 사람이 정말 원수 아닐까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원수도 사랑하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어떻게 이런 용서가 가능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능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딸을 성폭행한 아들을 용서하는 어머니를요, 그런 사랑의 능력이 우리 안에 누구나 다 있습니다. 문제는 내 가족인가 아닌가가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면 가족이 아니고 다른 사람일지라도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가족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라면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성폭행한 여동, 친여동생을 성폭행한 그 아들을 용서하는 어머니는 불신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그런 사랑의 능력이 있고 불신자에게도 그런 사랑의 능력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일 경우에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의 열매이고 성, 성령의 은혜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성령의 열매라, 성령의 열매. 내 열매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맺는 내 열매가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열매는, 아홉 가지 열매는 성령의 열매예요. 내 열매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께서 맺혀주시는 열매라는 것이 성령의 열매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교제할 때 반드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성령님께 구해야만이 모든 이들을 사랑할 수가 있어요. 정말 엮여지기 싫은 사람하고 일을 하게 되었을 때 그런 분이 없겠지요, 여러분. 그죠? 정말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그런 분이 없기를 바라요. 저는 혹 만에 하나라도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랑하도록, 사랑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분을 여러분에게 붙여주신 거예요. 정말 엮이기 싫은 분, 내가 일부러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연찮게 이렇게 온 거예요. 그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도록 하기 위해서 붙여주신 거예요. 그 기회를 우리가 타서 하나님, 내가 그분을 사랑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아마 엮여지기 싫은 사람은 분명히 꼴도 보기 싫은 사람일 거예요. 근데 보니까 정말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없어요. 너무 다행스럽게 정말 감사해요. 어떤 사람이든지 모든 사람을 선택하지 않고 가리지 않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 좋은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교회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천차만별 다 다르지요. 하다 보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지요. 제가 오 주째가 있는 주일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가서 열심히 설교하는데, 그렇게 열심히 설교해도요, 장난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저 뒤에서 아예 와서 잠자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을 정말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반 동안 이해하고 그래도 마음에 품고 미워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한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시골에 있을 때 어떤 집사님이 어떤 아이가 천만직축 교회를 막 휘젓고 다니고 너무 떠드니까 세상에 테이프로 입을 이렇게 붙여버렸대요. 정말 실제예요. 근데 그 아이의 엄마도 집사님이 교회 집사님. 나중에 그 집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큰 상처를 받았대요. 그래서 우리 그때 당시에 우리 교회 나오기 다행이죠. 계속 다니기 다행이죠. 지금도 그 교회 열심히 다녀요. 참 대단하죠. 저 같으면 어떻게 내 아이에게 아무리 그런다고 테이프로 입을 이렇게 막아버릴 수 있겠어요. 큰 시험에 들 뻔했는데 그분은 넉넉하게 이겼대요. 넉넉하게는 아니겠죠. 좀 힘들게 이겼겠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라면 그 어떤 것도 넉넉하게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은 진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진짜 사랑은 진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누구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 언제나 나와 코드가 같은 사람, 그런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가족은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작년이죠. 예, 올해가 아직 안 넘어갔으니까. 유치원 선생님이 밥 먹는 아이 먹지 않는다고 저 짜증 부린다고 밀치고 때리고 발로 걷어차고 하는 것이 씨씨티비로 거쳐가지고 완전히 나라가 아주 크게 난리 난 적이 있었죠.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보았어요. 믿는 사람인데도 그렇게 말을 해요. 저런 미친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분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그 씨씨티비를 보면 다 그렇게 생각할, 그거 다 생각을 그렇게 하게 돼요, 보면. 근데 저는 이상하게도 저것은 나쁜 일이지만 저래서는 안 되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그렇게 아주 무섭게 정죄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왜, 왜 내가 그런 생각을 했을까 생각해보니까 우리 딸이 유치원 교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누구든지 내 가족, 나와 관계 있는 것 다 사랑할 수 있고 좋아할 수 있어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까지 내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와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그랬다면 내 입에서 어떤 말이 나갔을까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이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사랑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예수님과 무슨 사이였어요? 원수 사이였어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과 우리는 원수 사이였어요. 하나님과 나는 원수 사이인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어요. 그렇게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너희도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일만 일만 달란트의 빚을 졌는데 갚을 길이 없어요. 갚을 능력이 없어요. 아예. 일만 일만 달란트는 계산할 수 없는 어, 가격이답니다. 계산할 수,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뭐 조라고 얘기하겠죠. 천억 각 정도 하면 우리가 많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조가 나오면 얼마만큼의 돈이 모르니까 우리가 안 놀래듯이 그 정도로 엄청난 돈이 돼요. 근데 너무너무 갚을 길이 없으니까 임금님이 갚지 말아라 하고 탕감해 준 거예요. 그런데 자기에게 백 달란트, 백 달란트가 아니죠? 음, 백, 백 드라크마입니까? 그것 탕감해 줬어요. 그, 그것을 탕감해 달라고 온 사람을 탕감해 주지 않고 감옥에 가둬버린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 사이가 얼마나 지났느냐가 문제예요. 자기 자신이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고 일주일이 됐으면 일주일이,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자기에게 백, 그 백 드라크마를 탕감받은, 저, 탕감, 탕감받지 못한 사람을 감옥에 버렸다면 그것은 정말 사람도 아니죠. 그럼 그러죠. 사람도 아니에요. 어떻게 여러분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자, 그렇다면 한 달이 지나면 또 어떨까요? 한 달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누구나 다 이럴 가능성이 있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요. 문제는 얼마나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느냐 그 말이에요. 잠시는, 잠깐은 누구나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해라. 이른바 일곱 번이라도 사랑해라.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마지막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보세요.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말씀하시고요. 사랑을 바로 얘기하죠. 이것은 열매 중에 가장 큰 열매는 사랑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구 절 말씀 보시면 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이 거하라는 말씀은 지난 주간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가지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뭐냐? 바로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실천이 없는 것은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실천이 없는 것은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죠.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이것을, 이 말은 사랑을 설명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 사랑을 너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희에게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사랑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놀라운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일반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다 경험하셨잖아요. 사랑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다는 것을요. 연애 시절 하면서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연애하면서도 뭐 돈 쓰는 거 부담이 되고 시간 가는 거 부담이 된다는 것은 아직 그들이 사랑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시간에 부담이 없고 그리고 돈 쓰는 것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저녁에 만났는데 새벽에 헤어져요. 새벽에 헤어지는데도 아쉬워서 헤어지지 못하는 것이 사랑의 기쁨이고 능력이에요. 돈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들들 있는 집 잘 들어보십시오. 사랑하는 여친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그 뜨거운 여름 날씨에 일주일 동안 건축 현장에 나가서 주급으로 주급받기로 하고 일 나가서 일하고 그걸 몽땅 여친에게 선물해 준 거예요. 사랑의 능력과 사랑의 기쁨이 그렇게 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도 분명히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를 강권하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를 강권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에는 기쁨이 있고 사랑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를 사랑하면서 기쁨이 있지요. 자신의 돈을 교회를 위해서 쓰면서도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사랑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진짜 사랑은 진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 것이다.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이고, 성령의 큰 열매 중에 가장 큰 열매가 사랑임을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사랑 가리지 말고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이 나 같은 원수를 사랑해 주셨듯이 여러분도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